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타타타타 타이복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한숨으로 시작해봅니다. 올해 6월 28일 8단 DCT 결함으로 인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무상수리를 받았는데 10월 27일 결국 해당 증상에 대한 리콜이 떴습니다. 기아 형들 봐봐, 어차피 리콜 할 거였잖아. 아비터 쓸 거였잖아, 기아 형들. 어?
그렇죠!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처음부터 리콜 하지 그랬어. 왜 이를 조반하는 거야, 기아 형들. 네, 그런데 제가 받은 리콜 통지문을 보면 제 차량은 리콜에 해당하는 조치가 완료되어 추가 조치가 필요하지 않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미 무상수리를 통해 업그레이드를 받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왜 갑자기 무상수리에서 리콜로 정책을 바꿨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 이유를 추측해보자면 얼마 전 미국에서 판매된 싼타페 쏘렌토 차량의 DCT 내 오일펌프 회로 납된 불량으로 기판의 부품이 떨어져 나가는 문제가 발생했고, 결국 현대기아차는 미국에서 해당 차종에 대한 리콜을 실시하게 되었는데 이 부분을 국내에도 동일하게 적용한 것으로 추측합니다. 이번에 받은 리콜 통지문을 보면 역시 미국과 동일하게 오일펌프 문제로 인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진행해야 한다는 내용이고, 이미 무상수리를 받은 차량은 리콜 조치를 받지 않아도 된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즉, 동일한 문제에 대해서 국내에서는 무상수리로 일관하다가 미국에서 리콜을 진행하고 나서 국내도 무상수리에서 리콜로 바꿨다라는 건데, 이 부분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아닐까 합니다. 미국에서는 무상수리가 아닌 리콜로서 더 큰 범위의 선제적 조치를 하고 국내에서는 처음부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미국에서 리콜이 진행되지 않았다면 국내에서도 리콜을 하지 않고 무상수리만 했을 것인지, 그 부분은 현대기아의 내부 정책이니 알 수 없겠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부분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미국 글로벌 시장의 규모와 규제 등을 고려했을 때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기업의 입장도 이해하지만, 기업을 유지하고 성장하게 하는 진정한 충성 고객은 국내 소비자임을 다시 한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모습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항상 fun driving! 안전운전 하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